네, 안녕하세요. 염작가입니다. 저희는 인천공항으로 출국하는 길에 교통사고가 났고요. 하지만 늦지 않고 오키나와로 가는 비행기를 잘 탔습니다. 오키나와에 도착해서 처음에 간 곳은 엠아이씨 이십일이라고 하는 다이빙 용품점이에요. 오키나와에 올 때마다 들리는데 사실 딱히 살 건 없습니다. 그냥 구경 가는 거예요. 다이빙 용품은 한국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저녁에는 아메리칸 빌리지에서 산책하고 밥 먹고 하면서 하루를 끝냈습니다. 안녕하세요, 염작가입니다. 둘째 날이에요. 여기는 오키나와 케라마 제도로 가는 배 위입니다. 슈트를 갈아입고 다이빙을 했는데 바다가 저번에 왔을 때보다는 그렇게 맑은 편은 아니었어요. 우윳빛으로 뿌연 느낌이었는데 산호초의 산란 시기가 되어서 그렇다라고 옆에서 이야기해 주시더라고요. 첫 다이빙으로 입수하는 김 실장님. 옛날에 비해서 실력이 많이 늘은 것 같죠? 현재 아이다 투 자격증 보유하고 있고 쓰리 테스트 중에 있습니다. 자, 같이 바닷속 영상 짧게 한번 보실까요? 이거는 접니다. 현재 아이다 쓰리 따고 오키나와 다시 한번 왔고요. 산호초 사이로 다니는 느낌이 아주 좋네요. 오늘 김 실장님이 착용한 장비는 디플리에서 나온 레브 마스크라고 하는 마스크고요. 이번에 리뉴얼 됐죠. 이 마스크의 특징이 얼굴 형태가 한국인 얼굴 형태에 잘 맞춰져 있어서 뜨는 곳 없이 맞춤으로 만든 것처럼 이게 착 달라붙어요. 착용감이 굉장히 좋은 마스크입니다. 그리고 지금 발차기 하고 있는 저 오리발 롱 핀이라고 하죠. 롱 핀도 디플리에서 나오는 그래비티 유니크라고 하는 롱 핀인데 인도어 풀이나 지금처럼 아웃도어에서 어디서나 다 잘 어울리고 추진력이 상당히 괜찮은 그런 카본핀입니다. 카본핀 특성상 굉장히 가벼워서 여성분들의 발목에도 부담이 적고요. 바다에서 지느러미처럼 움직이니까 굉장히 아름답게 표현되는 것이 또 하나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김 실장님이 입고 있는 저 슈트가 이 밀리미터짜리 투피스 슈트거든요. 저기 후드 일체형인데 디플리에서 테스트 버전 나와가지고 그 테스트 해보고 있습니다. 바닷속에 비춰지는 거 보면은 광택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번쩍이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입고 있는 거는 라벤더 컬러고, 재미있는 점은 원래 프리다이빙 슈트에서 이 밀리미터 슈트를 만들면은 봉제 형식으로 많이 만들거든요. 근데 지금 보고 있는 디플리 이 밀리미터 슈트는 봉제가 아니라 접착식으로 제작을 하고 있더라고요. 이게 암네아 슈트나 뭐 굉장히 고급 슈트에서만 들어가는 제작 방식으로 알고 있는데 이번에 디플리에서 나오는 이 밀리미터 슈트가 그렇게 고급식으로 제작이 되고 있습니다. 요거는 제 모습인데 저는 그냥 저렴한 네오프렌에 투피스 슈트 입었고요.
원래 사진 찍는 사람은 사진이 찍히지는 않기 때문에 평범하게 입고 싶은 거 입으면 되지 않습니까? 현재 오키나와 수온이 이십일 도로 물속에서는 살짝 추운 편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십일 도 이하로 내려간다고 하면은 다이빙 안 할 것 같고요. 정말 너무 추웠습니다. 저는 추위를 잘 참는 편인데도 싸늘하게 느낀 적이 많았고, 하지만 김 실장님은 이 밀리미터짜리 슈트인데 저처럼 네오플레노로만 되어 있는 게 아니라 바깥에 글라이드 스킨이 한 장이 더 되어 있거든요. 근데 생각외로 그게 보온을 굉장히 잘 잡아줍니다. 그래서 추운 거 하나도 못 느끼고 다이빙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진짜 막 얼어 죽는 줄 알았습니다. 그렇게 슈트 사진도 찍어보고 롱 핀도 착용을 해서 테스트를 해보고 있는데 실장님이 되게 속도가 빠르더라고요. 원래 저보다 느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앞모습이나 옆모습을 많이 촬영을 하는데 이번에는 저 새롭게 이제 신은 핀이 실장님에게 잘 맞는지 속도가 굉장히 빠르더라고요. 그러던 와중에 거북이를 만났습니다. 저희 김 실장님 별명이 거북이 스토커인데 거북이만 보면은 엄청 쫓아다닌다고 그래가지고 그런 별명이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저희 셋이서 거북이를 쫓아다니면서 그렇게 수영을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거북이 영상 한번 보고 가실게요. 제가 신고 있는 핀이 원래 리더핀에서 나오는 유리섬유 핀을 신고 있었는데 이번에 그래비티 제로 칠삼이라고 하는 미들 핀입니다. 롱 핀보다 조금 짧은 핀을 신었어요. 근데 저 이게 생각외로 굉장히 힘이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강사님에게 한번 신어보시라고 저, 제가 이제 전달을 드렸죠. 그래서 저희 선생님이 어, 저희 대신에 착용을 해보시고 테스트도 해봐 주시고 했는데 이게 근력이 있거나 몸무게가 좀 많이 나가는 사람들을 위한 핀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근력이 세면 발로 차는 대로 정말 쭉쭉 잘 나간다고 굉장히 재미있는 카본핀이라고 얘기를 하셨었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은 제가 산호초 사이 막 다니는데 어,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제가 쓰고 있는 마스크가 얼굴에 막 눌릴 정도로 속도감이 굉장히 좋은 그런 재밌는 핀이었어요. 그 오키나와 케라마 제도에서 포인트 이동해서 다이빙을 하는데 마지막 포인트에서 저희가 뭔가를 발견했습니다. 엄청나게 큰 쓰레기 봉투 같은 거였는데 산호 사이에 걸려서 거북이도 위험할 것 같고 물고기도 위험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회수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저랑 선생님이 함께 비닐봉투 커다란 거 사람 들어갈 사이즈거든요. 그거 회수해서 보트로 가져가서 처리를 했습니다. 이번에 같이 간 보트팀은 젠마린 클럽이라고 하는 일본인 현지 팀이었고요. 한국 업체 끼고 가면은 케라마제도 다이빙이 이십에서 이십오만 원 정도 비용이 들어가는 반면에 일본 업체로 선택해서 가면은 한 명당 팔만 원, 구만 원 정도면은 갈 수 있어서 저렴하게 네, 다녀왔습니다. 요즘에는 번역기도 잘 되어 있어서 그렇게 어렵지 않게 예약을 하실 수 있죠. 여러분들도 꼭 프리다이빙을 배우셔서 정말 새로운 세상을 구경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재미있는 건 돌아오는 길에 그 배 위에 있던 일본인 다른 팀들이 카본핀 너무 이쁘다고 이거 어느 브랜드냐고 계속 물어보기도 해가지고, 아 이거 韓国から来たそのリプリっていうそのカーボンピンですよ 이렇게 한국에서 온 이 카본핀이다, 어, Made in Korea다 라고 좀 자랑스럽게 이야기할 수 있어가지고 좋았습니다. 자, 세 번째, 그 다음날 아침부터 저희가 찾아간 곳은 고릴라 촘이라고 하는 포인트예요. 여기 포인트는 고릴라가 손날치기 하는 모양을 하고 있다, 그런 바위가 있다 해서 고릴라 촘이라고 하는 포인트입니다. 이름이 그래요. 실제로 가서 보면은 고릴라가 손날치기 딱 하고 있는 모습인데 좀 특이한 모습의 바위고요. 그 옆에 주차장이 있고 바다로 내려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스노클링이나 프리다이빙 초보자분들이 하기에 접근하기가 정말 좋은 포인트고, 지금 영상 보시면은 산호초 모양들도 다 볼 수 있죠. 제가 드론으로 찍어 왔습니다. 여기가 수심 일 미터부터 조금만 멀리 나가면 십 미터까지 어, 아이다 원이나 페디 원 이런 분들이 아주 쉽게 다이빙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이고요. 저희가 다음에 또 오키나와 간다고 하면은 멀리 안 가고 고릴라 촘에서 재밌게 놀 것 같아요. 지금 드론을 보면서 굉장히 행복해 하시는 분이 저희의 리더 강사님이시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계단에서 물에 나갈 준비를 하고 있네요. 이렇게 계단에 앉아서 준비하면 돼서 굉장히 편합니다. 바닷물 깨끗한 거 보이시죠? 그래도 물속 들어가면 약간 뿌연 느낌이기는 합니다. 돌로 하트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 둔 상태이고요. 실제로 물속에 들어가서 보면 요런 느낌입니다. 여기 고릴라 촘은 방파제 안쪽에 있어서 파도도 거의 없고 조류가 정말 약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수영하듯이 천천히 물속을 다니기에 좋은 곳이고요. 프리다이빙 하기에는 정말로 이상적인 곳이죠. 장비 메고 멀리까지 나가지 않아도 되고 해안에서 바로 진입할 수 있어서 접근성도 좋아요. 주차장이 무료입니다. 차 대고 장비 챙겨서 몇 분만 걸으면 되니까 간편하죠. 초보 다이버분들도 부담 없이 들어갈 수 있고 나처럼 프리다이빙 하는 사람들에게도 충분히 재밌는 포인트입니다. 물속에는 생각보다 훨씬 다양한 생물들이 있는데요. 산호초 사이로 니모 같은 친구들도 돌아다니고 운이 좋으면은 거북이도 나타난다는데 오늘은 만나지 못했어요. 그래도 충분히 즐거웠죠. 주차장은 여덟 시 삼십 분에 문을 여는데, 어, 열었을 때는 사람도 많지 않아서 조용하게 물속 다니기에 좋습니다. 다이빙보다는 스노클링이나 프리다이빙 하는 사람들이 훨씬 많이 오는데 저희가 다이빙 다 끝내고 올라올 때쯤이면은 한 열다섯 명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냥 숨을 한번 크게 들이마시고 물속 들어가서 햇살 내려오는 바닥을 따라서 유영하면 됩니다. 다른 게 필요 없죠. 마치 바닷속에서 잠시 시간을 멈춘 것처럼 그렇게 다이빙을 할 수 있는데 여기는 그런 곳입니다. 부담 없고 조용하고 그냥 나와 바다만 있는 느낌. 프리다이빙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든 한 번쯤 와보면 좋은 곳이죠. 이렇게 마지막 날 다이빙도 마무리하고 다이빙 기어 사용해봤던 후기들을 밥 먹으면서 이야기를 잠깐 나눠봤어요. 같이 한번 들어볼까요?
오늘 다이빙 어떠셨어요?
아, 좀 많이 추웠어요.
물이 좀 차갑긴 했죠, 그죠?
네.
근데 그 디플리 수트 되게 이쁘던데 어땠어요?
몇 밀리미터예요?
이 밀리미터.
네, 이 밀리미터 슈트 투피스입니다.
음,
색깔이 라벤더라고 하는데 라벤더인가? 되게 파란색, 파란색처럼 나와 물속에서.
아,
음, 나쁘지 않아, 괜찮아.
되게 경쾌한 색감이었어요.
맞아요. 쨍하게 잘 나와.
입기도 나름 편했고.
아, 맞아. 입고 벗을 때 그렇게 불편하지 않은 게 큰 것 같고.
원래 우리가 입던 거는 같은 이 밀리미터인데 팔 안 들어가고 진짜 힘들었는데 입는 거.
아, 이게 많이 힘들었죠.
지금은 괜찮지. 슈트 입는 거 괜찮고 라인도 이쁘고.
음, 맞아요.
그리고 그게 원래 이 밀리미터 슈트가 봉제로 돼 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걔는 접착으로 돼 있습니다.
맞아요. 접착으로 돼 있었어요.
깔끔하고.
어, 그거 되게 좋은 것 같아.
약간 봉제보다 접착으로 하는 게 고급 기술이라고 듣기는 했어요.
맞아요.
음,
근데 더 비싸질 수밖에 없는 이유.
네.
깔끔하고 이뻤어.
착용감은.
좋았어요. 모자가 약간 얼굴에 낀 것 같아서.
모자 안 썼으니까 그러죠. 그죠? 근데 그 모자가 있어서 목이 안 타는 거야.
맞아요. 그건 맞아요.
선생님 목 탔잖아. 그죠? 선생님 목 타고.
여기만, 여기만 한 줄기가 따가워요.
그니까,
응, 환희는 목 안 탔고. 원래 그런 거지. 핀은 어땠어요? 롱핀?
아, 새 핀 개시했죠.
키는 신기가 진짜 편하고, 그 다음에 신을 때 양말 없이 신었, 처음 신었는데 하나도 안 아프고,
음.
그치, 발 뒤꿈치 안 까지고.
항상 양말을 신고 신었는데, 그게 너무 좋았고.
음.
뭔가 디플리는 그 착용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제대로 된 full carbon fin을 거의 이번에 처음 신어본 거잖아요.
맞아요.
그 느낌은 어땠었어요? 추진력이나 아니면 얘네 반발력 같은 거.
역시 초보자는 장비빨이다.
<laughs> 그건 맞지.
괜찮았다, 괜찮았다. 약간 좀 뿌듯했다.
아,
초보자는 장비빨이다.
아, 그렇지. 그리고 디자인도 생각보다 되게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근데 뭔가 뭔가 전체적으로 아예 색감이 너무 화려해서 다를 좀 톤인해서 <laughs> 깔끔하게 하고 싶었다.
음. 아, 그건 있었어요. 오늘 거기 같이 배 탔던 일본 분들이 엄청 쳐다보기는 했어. 계속.
아니 근데 원래 작년에도 그렇고 거의 타잖아요. 그리고 저 같은 걸로 슈트에 태극기가 붙어 있잖아요.
네네네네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타면 다 쳐다봐요. 니들이 쳐다봐서 어쩔 건데 약간 이런 느낌이기는 하지만 다 쳐다보고, 저번에 롱 핀 잘랐잖아요.
음, 음, 음. 네.
자르고 가니까 진짜 다 알아봐요. 이거 자른 거예요? 리더 핀? 이러면서.
요즘은 너무 짤이 너무 단면이 너무
아니 그 가방에 넣으려면 그때 당시에는 뭐
디자인이 없어서.
그러니까 그렇기도 하지만 여기서는 훨씬 가격이 좀 높은 편이고,
맞아, 거의 두 배니까.
리더 핀 삼만 오천 엔.
어우.
어, 엄청 비쌌지.
그리고 디플리라는 브랜드를 이 사람들이 좀 새롭게 생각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신기하기도 했고, 디자인도 괜찮고, 퀄리티도 괜찮고, 거기다 카본 핀을 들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되게 신, 신기하고 좀 어, 되게
음,
맞아요.
부유한 다이빙 하는 사람 같은 느낌?
맞아요.
그 직원이 물어봤어요.
어떤?
그래서 어, 뭔가 이거 핀 엄청 멋있다고 이쁘다고 이래서 제가 이거 한국에 있는 디플리라고 하는 회사에서 개발 중인 핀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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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슈트도 테스트 중인 거 테스트 하러 왔다. 오키나와 바다 너무 이쁘다.
음.
자, 작년에도 왔다. 그러니까 어 기억난다 기억난다. 기억 안 나는 것 같아 그 사람들. <laughs> 하지만 막 기억난다고 막 이러더라.
그리고 마스크가 나는 케이 이십육에서 썼을 때는 약간 어지러웠는데 바다에서 오히려 하나도 안 어지러워.
카메라 쳐다보고. 그치, 바다에서 더
아,
너무 신기했어. 왜 그러지?
괜찮은 것 같아.
맞아요. 그럴 수 있어요. 근데 물론 이 각도 때문에 분명히 조금 어지러운 느낌이 있을 수 있는데 금방 적응된다라고 보면 될
용수.
그리고 그것 때문에 그래.
것 같아요.
밝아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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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케이 이십육은 어둡잖아.
음.
그러니까 더 집중해서 봐야 돼서 어지러워.
지금도 좀.
그리고 습기도 안 차고.
습기 안 차는 거는 새 거라 그래. 작년에 오키나와 케라마 제도에서 프리다이빙을 처음 시작했을 때는 서로 버디를 봐주면서 정말 정신없이 말 그대로 경험만 쌓고 돌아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즐긴다기보다는 버틴다에 가까웠던 다이빙이었고요. 하지만 일 년이 지나고 저희는 아이다 투와 쓰리 자격증을 따고 나름대로 인도어 풀에서 경험도 많이 쌓은 뒤에 그리고 믿음직한 강사님과 함께 다시 오게 됐어요. 세이프티에 대한 신뢰가 생기니까 마음도 훨씬 편해지고 다이빙 자체를 더 온전히 즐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큰 차이는 장비였습니다. 작년에는 장비가 부족해서 고무핀에 래시가드만 입고 다이빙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프리다이빙 브랜드 디플리에서 슈트와 카본 롱 핀을 지원해 주셨어요. 처음에는 제대로 된 셋업으로 들어가 보니까 다이빙의 감각 자체가 완전히 달라지더라고요.
취미는 결국 장비빨이다 라는 말을 진심으로 체감한 여행이었고, 해외 다이빙일수록 좋은 장비가 얼마나 큰 차이를 만드는지도 알게 되었습니다. 프리다이빙을 계획하고 계시다면 좋은 장비를 갖추는 것만으로도 훨씬 깊고 넓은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걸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여행을 더 풍성하게 만들어준 디플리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더 멋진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